친구들 안녕! 사이언스데이의 과학 언니 송송송 송이에요. 자, 친구들 혹시 자석놀이 좋아하나요? 짜잔! 이렇게 착 달라붙는 자석! 헉, 신기하죠? 이렇게 자석 블럭 안에도 자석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우리 재밌는 자석놀이 한번 해보러 송이랑 함께 가볼까요? 매일매일 신나는 과학 사이언스데이의 송이와 함께 출발! 뿅! 송송송 송이와 함께하는 사이언스데이! 자석놀이를 한번 해보자. 같은 극끼리 붙여볼까요? 오? 친구들, 이번에는 이 러닝맥으로 재미난 자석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우와, 방금 봤어요? 오, 붙었어! 이렇게 착착 잘 달라붙는 자석. 음, 여기 옆에 칠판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송이가 이 러닝맥 자석 블럭을 한번 붙여볼게요. 쫙! 오호. 한 개 더. 짠! 으, 봐요. 안 떨어지죠? 자석이 이렇게 착 달라붙었어요. 그러면 다 모든 게 달라붙는지 아까 패턴 블럭도 한번 붙여볼까요? 착! 어? 뭐야? 다시 착! 어? 패턴 블럭에는 자석이 없어서 붙지 않나 봐요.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자석에는 어떤 비밀이 들어있을까요? 송이와 함께 자석의 비밀에 대해서 찾아가 볼까요? 자석, 자동으로 달라붙거나 떨어지는 재미있는 과학 원리. 친구들, 여기 자석이 있어요. 짜잔. 자, 자석에는 이렇게 어? 어? 반대로? 어? 음... 친구들, 자석이 같은 극끼리는 안 붙어요. 왜 이러지? 그러면 다른 극끼리 붙여볼까요? 어? 붙었어. 이렇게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는 착 붙는 신기한 성질. 신기하죠? 자, 친구들, 이렇게 자석에는 N극과 S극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극끼리는 착 붙고 같은 극끼리는 붙어라 붙어라! 음, 어, 안 붙어. 밀어내요.
자, 그리고 짜잔! 이 자석 블럭. 자석 블럭은 그럼 어디든 붙여도 왜 다 붙는 거지? 같은 극끼리는 밀어낸다고 했는데 왜 다 다른 극인가? 그 이유는 이 자석 블럭 안에 동그란 자석이 계속 돌면서 어디로 붙여도 다 착착 붙게 만들어져 있어요. 와, 재밌다. 착착. 여기 자기부상 자석이 있어요. 자, 오, 우와, 신기하죠? 친구들, 이렇게 자석의 힘으로 공중에 슝 떴어요. 이 원리가 자기부상 열차에도 들어가는데요. 일상생활에는 열차에도 자석의 원리가 숨어 있었네요. 이제 북치는 사자를 한번 만들어서 재미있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자, 친구들, 이 준비물을 열고 떠떠떠. 자, 이렇게 사자가 있죠? 이 사자의 손을 한번, 사자 안녕, 안녕, 이렇게 열어주세요. 그리고 이 안에 자석이 들어있어요. 이 조그만한 자석의 뒤에 양면 테이프를 슝 떼고, 자, 사자 손에 붙여주세요. 자, 요렇게 꽝꽝 눌러주고 반대 손에도 테이프를 떼서 자, 이렇게 붙여줬어요. 꽉꽉 눌러주고, 그리고 사자를 돌려보면은 이렇게 오잉 파져져 있죠? 그러면은 이 기다란 자석을 여기에 대고, 자, 요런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끼워주세요. 어! 찾았다! 자, 이 스티커로 슝 빼서 요 부분을 붙여주면 돼요. 자, 짜잔! 우와! 친구들 들려요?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자, 옆으로 보여줄게요. 아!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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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 우와! 정말 재밌죠? 친구들, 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걸까요? 이게 바로 자석의 원리 때문인데요. 이렇게 북치는 사자놀이를 하면서 우리 자석의 원리를 잊지 않기로 해요. 자, 그러면 쏭이는 너무 재밌다. 계속 사자놀이 하러 갈게요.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